고수 배우님의 경우에는 이렇게 톤의 변화가 다양한 인물을 연기하신 점이 되게 인상적이었고요. 그래서 새로운 얼굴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만큼 고충도 되게 많으셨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극중에 좀 생고생을 하신 장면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가장 힘드셨던 부분이 궁금하고요. 그리고 또 잘생김의 대명사이신데 작정하고 망가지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 화면으로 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하고요.
네, 먼저 감사합니다. 네, 아, 저는 그 아무래도 그 안에서 그 심적으로나 외적으로나 변화가 있는 인물이다 보니까 그 인물, 그 변화를 어, 전체 흐름에 어, 어, 해가 되지 않게 않는 선에서 어, 그리고 또 어, 마- 마술사일 때 그리고 운전수일 때 어, 그 전달해야 되는 어떤 그런 감정이나 느낌들을 잘 전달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네. 그리고 어, 저희 영화는 어, 끝까지 보셔야지 이제 뭔가 그 답이 나오는, 해결이 되는 어떤 그 그런 영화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관객들한테 잘 어, 때로는 친절하게, 때로는 좀 복잡하게, 친절하지 않게 그렇게 전달을 하는데 어, 음, 좀 고민도 하고 어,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.
예, 저 많이 망가지셨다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그래서 그걸 큰 화면으로 보셨을 때 혹시 어떠셨는지 그 추가 질문까지 혹시 답변.
아, 망가졌다라는 건 저는 잘 못, 못 느꼈는데. <laughs> 네. 네. 망가졌어요? <laughs>
전작 공조에서 연기하셨던 차기성과는 또 다른 악역이지만 결이 완전 다른 캐릭터여서 좋았고요. 근데 되게 의문스러운 구석이 있어가지고 그 톤을 긴장감 있게 가져가는 게 되게 힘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완성본을 보시고 나서 만족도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
이게 공조보다 먼저 찍은 작품이었었는데 어, 뭐 차별화를 둔다면 저는 여기서의 역할은 좀 사이코패스적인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역할을 만든 거고, 공조 같은 경우는 저는 그 친구는 혁명가라고 생각하고 역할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결 자체가 다른 부분이 분명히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